Four, two, three, three, reporting in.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eemo.
어, 선 넘는 어그로님 이천 원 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잘 볼게요.
나 봐. 나만 봐. 꾸정이 봐.
아, 행수님이구나.
<clears throat> 나만 봐. 승따리 봐. 아, 나 이런 거 잘 못하겠어. 아, 왜 난 잘 안 되지? 나는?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 신기하네. 어떻게 하지? <laughs> 더 역겹게 해야 된다고? 승따리 봐. 나만 봐. 이렇게? 이거 아니야? <laughs> 누구지요? 네. 아, 설마! 우와, 쌤박에서 쌤박에서 택배가 왔는데 이거 케이크라고 적혀있어. 케이크라고. 아하. 아, 유튜브 십만 구독 축하한다고 케이크 보내주신 것 같거든요? 아, 맛있겠다. 나 안 그래도 어저께 케이크 먹고 싶다 했잖아. 어제. 잠깐만. 편지도 와, 같이 왔네? 순딸찌 일 못해서 맨날 야근하는 매니저입니다. 손글씨를 또박또박 써서 전달드리고 싶었으나 그건 다음에 해드리는 걸로. 요런저런 일들 많았지만 어느새 유튜브, 유튜브 십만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. 축하드려요. 앞으로 방송 생활에 제가 순딸찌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불철주야 부단히 야근하겠습니다. 못된 시청자들의 순딸찌한테 상처를 주지만 너무 담아두지 마시고 즐겁게 프로페셔널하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 사장님. 아, 이거 우리 매니저님 보내신 건가 봐, 이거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우리 또 매니저님께서 이렇게, 어? 케이크를 매니저님 보내주셨구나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어저께도 카톡도 안 읽고 그냥 읽심했는데 세상에 나 씨. 구독! 이거 초나, 초 한번 불죠, 여러분? 아우.
아이, 또 유튜브 십만 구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이, 또 매니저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이, 고맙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축하 축하. 안 꺼지네? 안 꺼져! <laughs> 아이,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호, 여기서도 바로 시작하는구나. 이거. 뭐야? 이거다. 수영복으로 간다. 어?
이 옷은 왠지 부끄러워. 물속에 들어가서 얼굴만 내밀고 싶다. 이 옷은 왠지 부끄러워. 마사지는 안 해도 돼. 빙사꽁! 마사지는 안 해도 돼. 빙사꽁! 마사지는 안 해도 돼.
안 해도 된다는데?
바닷물 맛 날 텐데. 머리카락이 아직 덜 마른 것 같은데. 으휴, 물에 들어갔다 왔더니 아직 젖어 있는 것 같아. 이 옷은 왠지 부끄러워.
음, 와우. 와우, 와우. 근데 있잖아요. 이거는 뽑긴 건가? 이거는? 아닌가? 그냥 의상의 차이인가? 이게 더 커 보이지 않아? 이거? 그치? 아니, 이거 착시현상인가? 이게 더 커 보여.